진짜 연애 이상이면 약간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
저런 하체가 진짜 탐나요.
비실비실할 것 같아. 큰 게 없어.
근데 뱃살 잡으면 진짜 귀엽지 않아요?
뱃살이 귀엽다고요?
뱃살이 근데 오.
어? 그분 몸 아니에요? 김수현?
너무 말랐을 때 나오는 근육들이랑 뭔가 약간 비실비실할 것 같아. 큰 게 없어.
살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제 복근이 보이고 근육의 separation들이 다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느낌. 지금 제가 다이어트 해가지고 이 몸이에요.
뭔가 막상 나하고 연애를 한다고 하면 저 여자는 왜 뚱뚱한데 저 남자는 왜 이렇게 말랐어? 비교되지 않을까.
아, 이 얘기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요즘 살이 빠지면서 왜?
꺼져! 오지 마세요!
왜?
오지 마세요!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면서 미안해.
근데 이런 게 약간 옷을 입었을 때 핏이 이뻐.
옷 같은 거 입으면 딱
제가 요즘 약간 그걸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기쁨입니다.
오빠가 이런 몸이라고요?
실전 압축 근육 깔수록 아 참 곤란해.
근데 이 전형적인 운동 안 한 평균 남자 몸매?
몸매.
통통하면 일단 귀엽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뱃살 같은 경우는 아무리 만져도 안 질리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뱃살을 좋아하는구나 다들. 저도 뱃살 만지는 거 좋아하거든요.
나는 여기서 살이 좀 덜 없었으면 괜찮았을 거라 생각해. 한번 이렇게 텅텅텅텅텅 때려보고 싶어.
아, 근데 얘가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때리면 다시 이렇게 푸딩처럼 탁탁탁탁탁.
근데 뱃살 잡으면 진짜 귀엽지 않아요?
뱃살이 귀엽다고요?
많으면 푹신푹신하게 약간 곰인형 같은 느낌이고 적당히 있으면 약간 아 귀엽네 이런 느낌?
얼굴이 안 보이니까 이게 얼굴처럼 보여.
얼굴, 눈, 코, 입.
그러니까.
근데 저는 선호하지 않는 몸입니다.
네? 통통한 거 좋다며요.
제가 상상한 몸과는 좀 달라요. 제가 말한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마동석?
비유? 마동석이 통통하다고요?
통통한 편 아닐까요?
그런 걸 이제 빵빵이라고 표현을 하죠.
오, 쉣. 이쁘다, 몸이.
딱 듬직해 보여.
자기 관리를 되게 잘 하는 남자인 것 같아.
근육, 몸매.
그니까.
팔에 핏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핏줄? 왜? 핏줄이 있어야 튼튼해 보이고 그런 게 있잖아. 힘 있어 보이고.
아, 저는 좀 무서워.
무서워서.
뭔가 듬직하고 한번 안겨보고 싶어.
아기가 부서지는 거 아니야?
살이 약간 있고 근육도 좀 붙고 은근히 약간 학교 가면 딱 달라붙는 옷 입고 팔 좀 두꺼운 거 가지고 어? 나 요즘 운동해! 이러면서 팔 자랑하는 약간 그 정도 레벨.
저 그거
한번 배 이렇게 만져보고 싶어.
빨래판, 빨래판.
딱딱!
너 어떤 몸을 만들고 싶냐? 빡! 약간 보디빌더 같은 몸을 굉장히 만들고 싶거든요. 솔직히 이거 제이파크 형 몸 정도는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약간 드웨인 존슨 몸.
The Rock Johnson.
남자들은 또 이제 좋아하죠. 가오에 살지 않습니까?
오빠는 근데 5년 하면 나올 것 같아. 근데 진짜 계속 해야지. 5년 동안.
5년 식단까지 계속하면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솔직히 나는 남 시선을 봤을 때 와 멋지다, 관리 잘했네 라고 생각은 드는데 실제로 친한 지인이거나 진짜 연애 이상이면 약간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근육의 몸은 아니에요. 근데 아, 물론 구역질을 좋아하지 않는 편은 아닌데 죄송해요.
싫어하는 게 없죠?
<laughs>
아,
Oh my god.
약간 봤을 때 인간 헐크?
뭔가 터질 것 같아, 근육이.
우와, 이게 오빠가 바라던 몸 아니야?
내 워너비가 이거요.
헐크는 그 캐릭터가 생각이 나네. 사람을 그냥 딱 잡고 돌릴 것 같아, 그냥 이렇게. <laughs>
근데 이 머리 내가 봤을 때 이거 하이그린 예상합니다.
아, 그만 맞추세요.
<laughs> 아, 참.
지금 인물 맞추기 퀴즈도 아니고 진짜 자꾸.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나시만 입어. 알지? 팔 이렇게 보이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다. 이 비율 딱 이렇게 잘라놓고 보니까 저런 하체가 진짜 그래서 탐나요. 부락부락. 하체까지 빡! 위에 상체랑
저랑 잘 안 맞네요.
일상생활 때 불편할 것 같아. 안 움직일 것 같은데 팔이?
낑겨서.
만약에 이런 분이 제 남자친구였다면
애교로 이렇게 툭 쳤는데 뭐가 두개골이 빡!
저는 약간 좀 무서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이렇게 앞에 뚜벅뚜벅뚜벅 걸어오는.
아, 그러겠다. 실제로 본다면 아, 진짜 운동으로만 키웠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헉, 괴물 아니야? 이럴 것 같아.
근데 난 마음에 들어요. 부락부락한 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승모근 올라오고.
나는 3번? 딱 적당하다고 생각해. 부담스럽지도 않고 비교당할 것 같지도 않고. 만약에 내 남자친구였으면 안아달라고 보챘을 것 같아.
제가 원하는 몸매는 두 번째 분 살이 약간 있으셔서 포근하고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몸인 것 같아요. 멋있습니다.
3번하고 4번 사이 옷을 벗었을 때 꼴리지 않아요. 수영장 가면은 항상 이런 몸매 원하잖아요.
제가 최대한 어떻게든 해가지고 만들 수라도 있을 것 같은 몸은 네 번째 어깨 봉까지 빡 나오는, 그리고 꿈꾸는 몸이라 하면은 마지막 보디빌더스러운 몸. 지금 그것들 보면서 진짜 항상 와 진짜 탐난다, 이 엄청난 몸을 보고 나니까 다시 한번 제 꿈이 커졌습니다. 조만간 몸 키워가지고 올 테니까 기대하든지 말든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홀리 씨.
예! 맨!